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우리는 사순시기 처음부터 참회와 사랑의 실천으로 마음을 준비하였고 오늘 교회와 함께 주님의 파스카 신비의 시작을 알리고자 여기 모였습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는 수난과 부활의 이 신비를 완성하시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다하고 열성을 다하여 주님의 입성을 기념하고 은총을 통하여 주님의 십자가를 따르며 주님의 부활과 그 생명에 동참하도록 합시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이 나뭇가지에 항복하시고 거룩하게 하시어 그리스도를 임금으로 받들어 모시고 환호하는 저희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네, 안녕하십니까. 복음 읽는 남자 다대성당 임정철 바오로 부제입니다. 이제 저희가 계약을 해서 이제 대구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신자분들께 제대로 인사도 못 드리고 올라가게 돼서 마음이 좀 아프지만 또 대구 가서 기도하면서 이 상황들이 조속히 진정되기를 마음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여름에 돌아올 때는 모든 것이 안정화돼서 본당의 미사에서 다시 인사드릴 수 있기를 저도 마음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그동안 복음 읽는 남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것이 여러분들의 영적 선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부족한 나눔 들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학교 잘 다녀오겠습니다.